김치가 그냥 어렵다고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다 뭐든지 다 처음에는 다 어려우니까 도전을 해야 돼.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한 포기 갖고서 그냥 처음에는 맛은 안 나도 한 번이요 두 번이요 하면은 이제 괜찮거든. 이제 잘 할 수 있어. 배추 세 포기에 엄마가 물을 사 리터 할 거예요. 배추가 속이 꽉 차가지고서 세 컵 반. 세 컵 반인데 한 컵만 남기고서 한 컵 반 정도 남기고 이렇게 해갖고 줄기 부분에다가 조금씩 아까 절인 소금을 이렇게 위에다 터.
이건 얼마, 얼마 정도 뒤, 그 절여야 잘 절여지나?
소금 양에 따라 틀린데, 그리고 소금 양도 배차에 따라
어, 우리 기준으로 여섯 시간?
다섯 여섯 시간? 응. 위가 아래로 가게, 아래가 위로 가게 이렇게 뒤집는 게. 그래서 하도 중국산 김치 그 방송에 나왔잖아요.
음.
그래가지고 맘 놓고 먹을 수가 없어. 이거
근데 그
따라서 담으시라고.
엄마는 김치에 육수가 안 들어가서 파, 양파 이런 게 들어가야 돼. 파 머리가 굵은 건 좀 갈라. 아이고.
아예 쪼개버렸네.
<laughs> 파는 이렇게 하고서
헬기도 난리라.
담아봅시다.
배추김치가 제일 복잡한 것 같아. 김치랑 열, 어,
제일 어렵다고 봐야지. 그 다음에 어.
열무김치도 그렇고.
이게 멸치 액젓이 사백이야 엄마. 새우젓. 요즘은 생새우가 없어. 그래서 새우젓을 넣거든.
음,
새우젓은 멸치 액젓의 삼분의 일. 다진 마늘, 생강, 그 다음에 고춧가루.
이런 쉬운, 아니, 이런 어려운,
다 넣을까? 다 넣자. 다 계량을 해놓긴 했는데.
이런 어려운 김치는 노익인데 왜 쉬운 건 못할까?
엄마? <laughs> 깐 봐서 그런가? <laughs> 김치는 놀기지 엄마는. <laughs> 노진 담아 먹는 거라서. 조금 무수가 절어져야 하니까 고춧가루도 불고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 이제 꿀. 꿀 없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으시면 돼. 꿀의 동량.
근데 진짜 꿀은 한 번만, 딱 한 번만 써보면 그다음부터 설탕 못 쓰실 텐데.
응. 확실히 맛이 틀리지. 어. 엄마 요리가 이 꿀 때문에 더 맛있는 맛이 있어. 그 역할도 많이 해, 이 꿀이. 찹쌀풀.
엄마도 원래는 안 쓴 거 아니야, 꿀을.
엄마 안 썼지. 이 꿀 쓰는데 엄마 한 이, 이 년 걸렸어. 의심해가지고. <laughs> 아이, 꿀을 김치다 넣어? 아이, 그건 아니야. 하고서. 아이, 어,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, 야, 꿀 써봐라.
외할머니가 그랬다 그랬나?
꿀이 얼마나 맛있는. 꿀? 엄마, 그 꿀을 어떻게 김치다 넣어? 그러면서 안 넣고, 한 이 년 안 넣었어.
아, 그래 이게 한번 넣어봤더니 진짜 맛있는 거야. 엄마는 그때만 꿀 향이 김치에서 날 줄 알았더니 전혀 안 나. 꿀향 없어. 김치에 유고 들어가갖고는 꿀향 못 느끼거든. 근데 이제 막 이 꿀도 아무 꿀이나 넣으면 안 되지.
음,
향이 없는 꿀, 밤꿀 같은 건 안 돼. 잡꿀도 향이 진한 잡꿀은 또 안 되고. 음식에 들어가는 꿀은 향이 약해야 돼. 그래서 아카시아가 제일 맛있고. 근데 엄마는 야생화 꿀을 쓰거든, 잡꿀을.
음. 그거, 그거 우리가 한 거니까.
아카시아는 안 쓰고. 그치? 아니 뭐 이 육수 안 넣어도 이렇게 맛있어. 육수 뭐로 넣어. 안 넣어도 돼. 굳이 뭐 그걸 육수 끓이고.
더 번거로워지지.
에이, 복잡하게. 이 기본 양념만 철저히 넣으면, 물론 이제 젓갈이 맛은 있어야겠지만,
우리 요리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맨날 의심하신대잖아.
예.
저거 맛이 날까 하고. 근데 따라 해보면 맛이 되잖아.
양념을 너무 안 넣어서 <laughs> 그 원재료의 맛도 중요하거든.
음.
양념을 많이 넣으면 양념 맛이지 뭐. 김치를 반쪽씩만 해야 된다. 이렇게. 안 되겠다. 이거는 좀 내놓고서. 하도 배차가 커가지고. 이놈은 아까 엄마가 반쪽을 너무 이렇게 해찌려놔서 묻히다.
음. 그냥 해도 괜찮아.
응, 그래요.
음.
요즘 김치를 맘, 맘 놓고들 못 사 드시기 때문에 담아 드시려고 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.
그 코로나에 김 코로나 김치가 예방 효과 있다고 아까 기사 기사 나온 거 보시더라.
어, 발효식품이라서 그래 이게, 그지? 이대로 잘 따라 하시면 담으실 수 있는데, 이게 배추 김치가 어려운 게 절이는 거거든.
음. 음.
절이는 게 제일 어려워. 그래서
처음에 절이는 게 반이라고 그러잖아, 엄마.
어, 절이는 게 반이야. 근데 이게 뭐 많이 않고 이렇게 세 포기 정도는 엄마가 한 대로 아까 그 용량대로 소금 넣고 물 넣고 그렇게 절이면은 절이실 수 있는데.
그치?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귀찮은 거 별로 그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김장 안 해도 될 것 같아.
어, 어. 그렇지.
이렇게 한, 한 망씩.
조금씩. 배추는 뭐 일 년 열두 달 나오니까.
음. 소가족, 소가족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가족이 많지 않으면
어.
가족이 많으면 금방 먹겠지만.
그렇지. 세 포기만 담아도 오래 드시지 뭐.
꼭 세 포기 아니어도 한, 한 두 망?
응. 두 망?
두 망이 그게 이십 킬로그램 기준 아니야.
여섯 포기. 어. 그렇지.
한 망에 십 킬로그램 치니까.
어.
원래 딱 삼 점 삼 킬로그램가 배추 한 포기를 치더라고.
응.
그래서 십 킬로그램가 한 망이더라고.
음.
구 점 구 킬로그램니까.
근데 찹쌀풀이 엄마는 항식에 쌀을 담궈가지고 방앗간이가 빵궈서 습식이라 또 따라오시는 분들이 또 그것이 또 헷갈리시거든.
음.
건, 대부분 다 건식이잖아요, 마트에는.
그치.
바싹 마른 고춧가루, 그 찹쌀가루.
대부분이 아니라 안 팔지, 엄마.
어, 그래서 그거를 잘 환산해서, 어, 우리 환산해서 그때 연습했잖여?
어.
그거를 저 자막에다 잘 넣어봐. 따라서 하시게. 아니, 중국산 김치 보고 좀 어떻게 하면 구독자님들 좀 맛있게 담게 해드리고 해주고 싶, 일러주고 싶어.
음. 음.
그 엄마도 그거, 그 영상 보니 정 떨어지더라고. 너무 심각해갖고서. 그 맨날 사드시는 분들 어떡했어. 김치가 그냥 어렵다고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다 뭐든지 다 처음에는 다 어려우니까 도전을 해야 돼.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한 포기 갖고서 그냥 처음에는 맛은 안 나도 한 번이요 두 번이요 하면은 이제 괜찮거든. 이제 잘 할 수 있어.
음.
잘 하실 수 있어요. 허허야요. 이거 맨날 반말한다 뭐라고 하는데. <laughs> 습관이 돼갖고 엄마도 이것도 고쳐야 하는데.
둘이 대화하는 건데 왜 고쳐? 그걸 고칠 필요는 없는 거지.
아니, 지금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대화 일러드리는 거니까 엄마가 허허해야지.
엄마 나이가 몇인데?
아이고, 나이, 나이 갖고 내 나이가 몇이냐 이런 사람은 꼴 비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. 나이는 뭐 내가 뭐 엄마가 뭐지 뭐 누가 뭐 그런 건 꼴 비는 소리란데야. 이렇게 해서 실온에다 하루 있다가니 김치냉장고에다 넣고서 한 열흘? 일주일에서 한 열흘 있다 이게 드시면 진짜 맛있어. 사 먹는 김치 진짜 못 먹어. 너무 맛있어서.